생각을 키우는 매일 오 분 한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라이예요. 오늘 배울 한자가 포함된 단어를 알아볼까요? 바랄 희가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희망, 희망자, 희망적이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희망이란 앞일에 대하여 좋은 결과를 기대함을 뜻해요. 그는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다와 같이 말한답니다. 다음 한자를 함께 알아볼까요? 건널재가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경제, 구제, 결제가 있어요.
맞아요. 아주 잘했어요. 구제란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돕거나 구해줌을 뜻해요. 수해를 입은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한 캠페인과 같이 말합니다. 다음 한자를 함께 알아볼까요? 며느리부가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부부, 부인, 주부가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주부란 가정의 살림살이를 맡는 안주인을 뜻해요. 그녀는 결혼 십 년차 주부입니다와 같이 말합니다. 정말 잘했어요. 이번에는 문장과 관련된 한자를 찾아볼까요? 삼촌은 큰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 하십니다.
무엇을 기대하는 것을 바라다라고 해요. 삼촌이 큰 회사에서 일하는 것을 바라고 계시지요? 따라서 정답은 바랄 희입니다. 글서, 붓필, 볼강, 문항, 다리교. 글을 쓰려면 붓이, 어떤 것을 보려면 눈이 필요해요. 다리는 언제 필요할까요? 네, 물 위를 건널 때지요. 정답은 건널제입니다. 다시 확인해 볼까요? 정말 잘했어요. 오늘 배운 한자를 확인해 볼까요? 바랄희, 건널제, 며느리 무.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바랄희, 건널제, 며느리 무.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에 배울 한자를 볼까요? 부유할 부, 거스를 역, 물결파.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부유할 부, 거스를 역, 물결파. 정말 잘했어요. 여러 번 읽으며 공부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